하하하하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초등생활의 황제쌤입니다. 한글날이 곧 다가옵니다. 여러분이 쓰는 줄임말을 보면 세종대왕님이 과연 좋아하실까요?
아니요, 세종대왕님이 싫어하지 않을까요?
줄임말을 많이 써서 혼날 것 같아요.
과연 그럴까요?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아마도 세종대왕님은 여러분이 쓰는 줄임말을 보면 이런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.
야, 이거 봐봐. 모자 옆에 십 주잖아.
아이코, 오십 석이구만, 오십 석.
아니, 저 쌀 다섯 통만 빌렸습니다요. 뭔 소리야? 이게 오십 석 빌렸다고 써져 있고 이놈의 지장이 찍혀있는데. 쟤는 글자를 모르는구만요.
너 글 모르는 게 무슨 자랑이냐? 그리고 너 쌀 오십 석 안 갚으면 노예돼, 알았지? 어?
나으리, 저리 진짜 다섯 통만 빌렸습니다요. 저리 정말 억울합니다요. 진짜 다섯 통만 빌렸습니다요. 아, 나으리. 어, 생구야, 어서 쌀 오십 통 내놓거라.
내 이놈들! 내 이런 일로 친히 훈민정을 만들었건만 백성들이 한자를 모른다는 구실로 백성을 속이고 괴롭히다니, 이런 못된 녀석들!
뭐야 당신은?
야, 뭐야 당신은?
응.
뭐야 당신은? 너 혼 좀 나봐야 되겠다 그냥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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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곳은 어디지? 어?
우리 집 댕댕이가 예빼시거든.
오, 커엽다.
예빼시가 뭐야?
널 이거 레알 몰라?
니는 빼박켄트 문찐이다, 문찐.
에휴, 맨날 언급이라고.
에이.
뉴
에이.
아니, 그냥 처음 들어서.
니는 갈비인 듯. 우리 코너나 가자.
그래, 넌 홍콩나 해라.
아, 아니, 나도 같이.
낄낄빨빠 이 아싸야.
<clears throat> 어, 이게 다 뭔 소리야? 끼리끼리 빠빠. 오랑캐 말인가? 근데 배, 오랑캐에게 백성이 당하고 있는 거지? 여봐라, 너는 무슨 일로 힘들어하는 것이냐?
어, 누구세요? 코스프레인가?
음, 나는 조선 제... 아, 아니지. 암튼 너는 왜 힘들어하고 있느냐?
아니, 친구들이 줄임말 모른다고 따돌려요.
줄임말? 오랑캐 말이냐? 줄임말이 무엇이냐?
에? 뭐, 최고로 애정하는 이라는 말을 최애로 줄여서 말하는 걸 줄임말이라고 해요.
아? 아니, 최애가 최고를 애정하는 이라는 말을 줄여서 쓰는 거라고? 이상한 말이로구나. 근데 그 이상한 말 모른다고 친구들이 따돌린단 말이냐? 이상한 말을 할 줄 몰라서?
줄임말을 모르면 말이 안 통하다고 무시하거든요.
허허, 내 이런 고얀 놈들을 봤나? 아니,
아, 저는 이만 가봐야 해요.
아, 아, 그, 그래. 그럼 이만. 아니, 가만. 이건 훈민정음 아니느냐?
어, 네, 한글이요.
오, 너는 훈민정음 알고 있느냐?
잘 알고 있죠. 모두 잘 알고 있는걸요?
그래, 스물여덟 자를 다 안다는 말이지.
에? 한글은 모두 스물네 자인데요?
뭐시? 훈민정음은 스물여덟 자이거늘 모두 알지 못하는구나. 음.
한글은 스물네 자예요. 받침이응, 애니응, 여린이응, 아래하 네 글자는 모두 없어졌어요.
아니, 왜 없앤단 말이냐? 그게 모두 있어야 세상에 있는 모든 소리를.
속보입니다. 경복궁 경정전에서 한글로 쓰인 세종대왕의 친필 편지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.
그 내용이 바로 후세 백성, 즉 우리 국민들에게 전하는 편지라고 합니다. 그 내용이 바로.
나란 말이 중국과 달라 백성이 뜻을 펴고자 하여도 펴지 못하고 양반놈들이 백성을 등쳐먹고 괴롭혀서 훈민정음 만들었지. 야, 근데 말이야, 후세 백성들이 줄임말을 만들어서 사용한다고 하네. 뭐 처음엔 오랑캐말 같았는데 지금은 괜찮다. 욕설 같은 의미로만 사-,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. 너희가 편하다고 하는데, 백성이 편하다고 하는데 어쩌겠냐. 오히려 훈민정음 스물여덟 자에서 네 자를 없앤 것이 더 화가 나거든? 그게 다 있으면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는데.
하... 뭐 그래도 뭐 백성이 편하게 쓰겠다는데 어쩌겠냐. 그것도 인정한다. 다만 한 가지만 말하자면 너희들이 줄임말을 새로 만들어서 너희끼리 소통하고 줄임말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업신여기고 무시하는 행위는 잘못된 것이다.
낄낄빠빠 이 아싸야.
양반놈들이 한자를 독점하듯이 배우고 그들만이 한자로 소통하여 백성을 업신여기고 괴롭히는 것과 무엇이 다르더냐.
어, 새끼야, 어서
내가 만든 훈민정음은 백성을 위한 글자이니다. 그 의미와 뜻을 모르고 너희끼리 새로 줄임말을 만들어 너희끼리 소통하고 새로운 줄임말을 모른다고 업신여기는 행태는 반드시 없어져야 할 것이다. 줄임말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이해할 수 있는 말로 바꾸어 말하면 되지 않겠느냐. 왜 업신여기고 무시하여야 하느냐. 백성을 위해 훈민정음을 만들었듯이 너희도 훈민정음을 서로 화합하고 소통하는데 불편함이 없이 쓰도록 더욱 노력하여라. 추신. 근데 낄끼리 빠빠가 뭔 뜻이냐? 추신 하나 더. 그리고 없앤 네 글자 다시 쓰면 안 되겠냐? 아, 이거 있으면 아, 모든 소리를 표현 가능한데 말이다. 아, 이거, 이거 다 소리 가능한데. 백성을 아끼고 사랑하셨던 세종대왕님이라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을까요? 줄임말을 쓰는 것보다는 올바른 말을 쓰는 것이 좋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줄임말을 잘 모른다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업신여기는 것이 더 나쁘다고 생각합니다. 줄임말을 모르는 친구에게는 줄임말이 아닌 올바른 언어로 소통하는 것이 훨씬 더 배려하는 모습이 될 겁니다. 그것이 세종대왕님께서 한글을 창제하신 진정한 의미이지 않을까요? 그럼 오늘 생각을 정리해볼까요? 슬기로운 초등생! 줄임말을 모른다고 다른 친구를 무시하는 것은 한자를 모른다고 백성을 업신여기고 괴롭히던 양반과 같습니다. 줄임말을 상대방이 모른다면 이해할 수 있는 말로 바꾸어 소통하는 것이 올바른 소통 자세입니다. 욕설과 비속어로 말하기보다는 올바른 언어 사용으로 서로 화합하고 모두 소통하는 마음을 가집시다. 여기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
그냥 하지 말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
여러분 모두 슬기로운 초등생활 하세요.
슬기로운 초등생활.
슬기로운 초등생활.
하하하하하. 구독해줘. 제발.